아 진짜 제발요. 제발요, 진짜. 뭐야. 이거 마트 주니어 아닌가요? 이거 똑같아, 재질 똑같아. 여기서 만 여기서 어 이거 이것도 마트 주니어 아니야? 이거 뭐야?
그냥 슈주가 오로지 잘생겼다. 잘 크셨어, 여러분. 잘 크셨어요. 여러분, 너무 너무.
저희 드디어 슈퍼쇼 갑니다. 이거를 홍콩에서도 개시를 합니다. 어, 진짜 권력이 또 도널드 규매 이억 원이에요.
옷이 얼마죠? 네.
근데 심지어 우리 티셔츠 이억 원 넘지 않아.
셔츠
어, 일 점 몇이었어.
내 옷보다 비싼 규매 옷.
어, 주인 잘 만난 규매.
한번 찍어봐봐.
너 너무 누워 계신 거 아니에요?
네.
<laughs> 너무 누워 계신 거 아닌가요?
아, 너무 힘들었어. 기빨려가지고.
힘들었어? 아, 그치. 유혈 사태가 지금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치, 그치. 네, 갑시다.
어디로 가는지 혹시 아세요?
그러니까 도보로 이동이 가능하다고 했나?
이 분인가?
와, 신기하다. 가실까요? 네. 자꾸 도, 뒤에서 부채를 사라고 강매를 하네요. 거의 뭐 피사의 사탑급으로 부채 들고 따라와요.
어, 따라오네요.
동해 부채 사라고.
안 사요.
안 사요. 집에 엄청 많아요.
네.
아, 여기가 공연장이야?
네, 공연장.
우와, 나는 어, 공연장이 어디지? 라고 하고 있었는데. 아, 그래서 키오스크가 있고 여기가 공연장이구나.
우리 화장실 갈 거면 숙소 갔다 오자.
<laughs> 그래도 됨.
이것이 권력.
레갈라 스카이시티 권력이죠. 두 가지 미션이 있어요, 저희에게는. 첫 번째는 네, 실물 티켓을 받을 수 있냐, 큐알로 입장하는 게 맞냐 확인하는 거.
네.
두 번째는 이제 자리를 바꿔줄 수 있냐고 엘프한테 물어보는 거.
제가 이렇게 빌게요. 제발요.
제발요. 우리 어디서 멀리서 왔는데.
우리보다 멀었으면.
그러니까.
근데 님들 티켓부터.
그러니까 그거를. Can you change paper ticket? Change paper ticket. Paper ticket.
Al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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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machine over there. 아, machine? 오케이. Thank you. 아.
아, 뭐, 뭐 기계가 있나 봐. machine이 있다고 하긴 했는데.
돌아가면 machine 두 대가 있다.
근데 이게 약간 시티라인 machine을 말한 건지 그게 조금 헷갈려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근데 이게 실내여서 더, 어, 정신없는 거야.
기계가 있나? 정신없다, 그치? 차라리 바뀌었으면 좋겠어.
어, 차라리 야외가 낫죠.
저건가? 근데 저거는 유유티아이엑스라고 써져 있었거든.
근데 아까 저거 있었어.
이거 뭐 물어봐 볼까?
야.
어? 펜토피아야? 어, 잠깐만, 잠깐만.
어, 그러네, 그러네.
뭐야, 뭐야, 뭐야.
어.
펜토피아다. Paper ticket?
맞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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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대.
Paper ticket? 아, 오, 대박, 대박. 슈퍼쇼 티켓 굉장히 신기하게 생겼네. 그 교통수단 카, 티켓 같아. 그 막,
어, 어. 아니, 제 티켓 북에 들어갈지 의문이에요.
아, 맞네.
<laughs> 어.
그러게. 나도 그러네. 접어야 될 수도 있어.
이게, 그, 수영원.
우와, 진짜? 우와, 대박. 아니, 한국에서도 안 한 이벤트를 대박이네.
맞아.
중국어를 못 읽는데 어떡하죠? Thank you. 뭐 이렇게 많이 줘? 뭐야? 캔디야?
이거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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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나오는 거.
아, 불, 오, 우와.
응.
대박.
이거 이벤트인 거 같아. 우와.
잘 봐. 우리, 우리 여기다.
우리 이쪽이지 않을까?
여기야, 여기, 여기. 이거 뭔데? 어디로 가요, 선생님? 어디로 가요? 아, S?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어, 물어볼까? Can you, my friend, we want to sit together. You here, I go here.
아, 찍어봐. 아, 생겼다. 아, 생겼다.
Think about?
A few moments later.
한국에선 있을 수 없는 일.
와, 오늘 응원법 완전 크게 할 거야.
뒤졌다.
우리 둘만 할 수도 있어.
진짜 뒤졌다.
<laughs>
이게 그러니까 이벤트인데, 음, 잠들고 싶을 때 이 불빛 나는 걸 하고, 쏘아이 때는 부르라 이거네.
응.
모두가 아쉬워할 거고, 왜, 뭐야?
뭐야?
왜?
뭐야?
왜 이렇게 웅성거려?
저기, 저기.
뭐야, 뭐야?
중간에 걸어온 사람이 연예인인가 본데?
막 한경 아님?
<laughs> 겠냐?
나요. 나를 느낄 수 있죠.
I got a new haircut. New haircut. Step 넓은 파란 하늘 One step 멀리 보이는 그 I'm walking 내일 닿게 돼. 거긴 어디까지 거긴 어디까지가 지친 내 모습이 보이지 않니? 아픈 내 심장이 너를 찾는다. 있을까? Every time I see you smile, every time I see you shine, you're the only one every day I feel in love. 얼마만큼 그대 안에 있는지 내가 무너지지 않게 믿어줘. 신경줘서 고마워, 정말 고마워. 원하는 걸 해주고 싶은 너만 난 몰라도 돼. Yeah. 너를 사랑해 더러웠던 시간보다 It's gonna be me. 너의 눈물 It's gonna be
야,
곁에 있을게. I do.
사랑해.
널 사랑하는 걸 I do.
슈주가
비가 와도 아껴주면서 I do.
엘프를
너를 지켜줄게. I do.
사랑해요 엘프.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니 이러면 보통 끝난 거죠, 여러분. 불이 켜졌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불이 켜졌잖아요.
여러분, <laughs> 여러분 집에 가.
소녀들이여 집에 가십시오.
소녀들이여 앵앵코를 그만 외치고 집에 가세요. 불안하니까.
소녀들이여.
소녀들이여 집에 가세요. 저 가고 싶으니까 이제.
근데 너무 밝아요. 애들 이미 옷 벗었을
어, 벗었어요. 정수 탈의했어요, 여러분. <laughs> 지금 세 시간 탄 거야? 맞지?
아니,
세 시간 반?
아, 삼십 분 맞아. 그러니까 홍콩이랑 공연이 짧아서 아쉬웠는데요.
두 시간 십 분 한 것 같아.
그러니까 삼십 분 정도 한 것 같거든, 공연을.
네. 왜 이렇게 짧은지.
어, 어, 난 이, 이해가 잘 안 돼.
돈은 더 비싼데?
<laughs> 분명히 공연이 세 시간 반인 걸로 알고 있는데 왜 삼십 분밖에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네, 이상하죠? 근데 너무 재밌더라고.
어, 재밌다. 연속이 이런 거구나. <laughs> 아니, 너무 재밌어, 진짜. 왜냐면 혼자서는 막 이렇게 날뛸 수 없잖아. 물론 응원하지만 어, 어, 막, 막 이러고 못하잖아, 못하잖아.
아, 맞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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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론 하지만, 막, 쏘리, 쏘리 하지만, 막, 이렇게 막, 어, 어.
그리고 뭔가 애들이 예쁜 걸 봤어. 그랬을 때 아무도 공감해줄 사람이 없잖아.
어. 왜, 여러분, 왜 해외에서 이렇게 예쁘실 거예요?
오늘 슈퍼주니어 덤머 페스티벌이었어. <laughs> 인정? 진짜 머리가 왜 그래, 다?
왜 더 잘생기고 난리예요?
내 말이요.
저는 조규현의 반깐에 미쳤다고요.
근데, 아니, 근데 난 그것도 너무 귀여워. 머리를 내리고 싶은데 관리가 너무 어려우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알려달라고 버블을 보내놓고.
어.
아, 근데 너무 이게 관리가 안 돼가지고 괜찮아요?
네.
헤어컷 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깠어. 그러니까 최시원 씨, 그 정도 반깐이면 사랑입니다.
네네, 최시원 씨. 네네. 진짜 저희가 원했던 거, 내가 원했던 거, 님이 원했던 거, 우리가 원했던 거, 어, 모두가 원했던 거, 이거예요.
에브리바디.
이거예요. 이거잖아.
오늘 홍콩 그거예요.
어, 이거예요.
네.
기억하세요. 이거예요.
슈퍼쇼 서울 마콩과 홍콩입니다.
이거예요. 최시원 씨 와, 와, 왔다. 따봉 드립니다.
네, 김희철 님도 헤어컷. 그냥 뭐, 뭐 말해 뭐합니까?
나는 오늘 너무 포인트가 너무 많아서 뭐부터 말해야 될지 정말 모르겠어.
어, 모르겠어.
정말로. 어, 모르겠어. 진짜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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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부터 말해야 돼?
어떡해?
내 말이 이리로 가는 건가?
얼굴부터 말해.
호텔 여기로 가나? 야, 이거 좀 권력인데? 바로 호텔이 나오네? 이 슈퍼쇼 끝나고 저희 집이 삼 분 거리에 있는 <laughs> 이거 어떡해? 다 왔어요, 지금. 갑자기 배경이 바뀌면서.
그냥 슈주가 오로지 잘생겼다. 잘 크셨어, 여러분. 잘 크셨어요.
진짜 잘 성장을 너무 대견하고요.
여러분, 너무, 너무. 아니, 진짜 잘 대견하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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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어나주셔서 감사해요.
어, 어머님, 아버님, 사랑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로요. 너무 너무 감사드려요. 너 다 온 거야? 공연이 끝났는데요. 오 분 만에 집에 도착했어요. 아, 이게 바로 해투의 맛?
어, 여기 아니야, 여기.
아, 여기 아니야. <laughs>
전에 조식이 최시원 씨의 그 기도도, 어, 나는 오늘 솔직히 홍콩 분들이 너무 많이 웃어서 좀 당황했지만, 나는 감, 나는 한국 때도 너무 감동이었고, 매번.
아, 나 너무 감동이야. 진짜로. 난 정말 감동이었어. 나도, 나도.
여기 이렇게 딱 대세요. 자, close your eyes. three seconds. One, two, three. Finished. 제가 예약했던 예약 기도가 지금 다 전송됐습니다. 오늘 잠 못 자시는 분은 잠 잘 잘 거예요. 우울하셨던 분은 안 우울할 거예요. 공허하셨던 분은 공허하지 않을 겁니다. 그게 제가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오늘은 진짜 눈을 감고, 아, 진짜?
소원도 빌었어, 나. 어.
나는 그냥 수원이가 말하는 대로 뭔가 나가, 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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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영어로 말하신 거 진짜 감동이었고.
이렇게, 이렇게 새겼어? 가슴에 새겼어? 그런 말 하시면 진짜. 진짜로요. 뭐라고 다 알아듣지 못했지만.
어, 대충 그냥 감동적인 말이었어요.
어, 느꼈어요.
예, 진짜 느꼈어.
느꼈어요. 어.
I love you and then thank you for being with us. And I promise you, I pray for you tonight, and we will be forever with you all.
Thank you. 엘프 사랑한다. 사랑했다. 사랑하자. 아자 아자.
그냥
오늘 포인트가 너무 많았다.
뭐부터 말해야 돼?
진짜 뭐부터 말해야 돼?
어떡하지? 그 첫 번째 의상? 아 근데 우리끼리 말해도 돼?
아 그니까. 아, 좀 쉴까? 우리 그럼 좀 잠시 쉬실까?
아, 아, 그래 그래.
이따가 말할게요 계속. <laughs> 아니 저 그만 찍으려 했는데 님이 갑자기 오셔가지고 호텔 로비에서 우는 여자 실존. 되게 사연 있어 보인다. 어 뭐 <laughs> 무슨 일 있으세요?
아니 님이 먼저 말 꺼냈어.
내가 먼저 말했는데. 나 최시원이 슈주에서 좋다는 말밖에 안 했는데. <laughs> 뭐해 뭐해 말해봐 뭐해요?
아, 감동이잖아.
뭐, 뭐예요? 근데 솔직히 그렇잖아요. 맞잖아요. 최시원이.
근데 왜 웃으시고 카메라를.
아니. 아니 어디까지 우시는 거예요? 우시, 우는, 우는 거예요? 하나만 하세요.
아, 안 울었어요.
안 울었어요? 안 울었어요? 뭔데?
그냥
네네네. 요약해보자.
열심히 하고 슈주를 너무 사랑하고 엘프를 너무 사랑하는 게 요즘에야 그게 마음으로 너무 느껴져서.
맞아. 심지어 백구십구 회를 어쩌고저쩌고 언급한 것도 너무 감동이었어. <laughs> 아니 눈물을 그칠 틈이 없네요. 눈물이 마르지 않는 그녀예요. 썸네일인가? <laughs> 아 뭐 할지 고민했는데 썸네일. <laughs> 요거 올라오면 되겠다. <laughs>
우울한 사람은 뭐 이걸 잠을 잘 잤으면 좋겠고 그게
안 우울해질 거고 어 뭐 공허한 사람은 공허하지 않을 거고.
아 미치겠네 진짜. 아우 내가
<laughs> 왜냐면 왜냐면 우리는 각자 약간의 슬픔이 있는 사람들인데 약간 아, 저는 오 맞다. 아 배 아파. 오열하고 계세요 지금. 이분 오열하고 계세요. 우는 거야. 아니 그냥 최시원이 너무 감동적이래.
아 우리도 운동하긴 했어. 울컥하긴 했어. 근데 눈물은 안 나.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근데 정 뭔데?
너무 이쁘지?
정체가 뭔데 이게?
내가 진짜 너무 궁금한 거야.
어.
이, 진짜 이만큼을 들고 있었어. 그래서 어쩌고저쩌고 웃긴 좀 그렇잖아.
어.
그래서 사탕 뺏어가지고 사탕 두 개 줬다?
응.
어 thank you thank you.
하더니 주는 거야? 근데 자기가 만들었대? 우와.
진짜 예쁘지 않아?
어 그러게. 그 to more 해서 we have four people 해가지고 가져왔어야 돼.
인색하다.
근데 이게 뭐예요?
아 아니 배고플 것 같아서. 어머 감사합니다. 이거는 너가 아까 쳤던 뭐야?
맞아.
언니 뭐 음.
이게 레몬티 같은 건데 그냥 국민 레몬티래. 감사합니다.
짠. 그러고 목이 안 나와서 전화도 못하고 제 말이 안 나왔어.
왜? 소리 너무 질러서?
아예 말이 처음 했어 그런 적이.
아니
슈주를 왜 사랑해?
너무 사랑해, 너무 사랑하니까 지금 여기가 어디야 지금?
왜 이렇게 사랑하는 거야? 여기 어디고?
아까는
아니고 아까는 아니고 지금 내가 말했어.
아니야 저 중간에 아닙니다. 저 거의 그 십구역의 박정수였거든요.
아니 근데 웃긴 게 아니 그리고 언니가 흰색 나시였잖아. 보니까 너무
너무 그냥 너무 브라자 같은 거야. 아니 그러니까 내가 벗고 생각이 난 거야.
아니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했겠어?
아 그러니까 갑자기 저 그래서 내가 아 그래서 내가 내가 벗고도 너무 민망한 거야. 한 이, 삼 분 정도 너무 민망해가지고.
아, 나도 웃기다. 언니가 그냥 벗어 어 벗어 벗어 이랬는데 벗었는데 너무 메리야.
심지어 등 다 파이고.
너무 응, 아, 아, 어, 난, 아 그럼 지퍼를 내린 거야?
지퍼더라. 그러니까 몰랐잖아. 그러니까 그걸 바꾼 거 같아요? 어, 이거 뒤에가 어, 나 찍었어.
아, 난 찢은 줄 알았어. 정수는 그 미이라에서 돈, 돈 때문에 너무 바빠. 옷 때문에. <laughs> 계속
내가 언니한테 무슨 얘기를 했 정수가 제발 성공했으면 좋겠어.
어.
어, 맞아. 진짜 알아?
어제 성공했대. 어, 어제 우리
아 진짜? 그러면 서울 삼 일 내내 실패하고 어제 성공하고 오늘 또 실패한 걸 본 거야.
영원히 실패한 그러니까.
그리고 나 그것도 웃겨서 쏘리 쏘리 때 은혜 망한 망한 하트 하고 나서 최시원이 영원히 웃는 거야. 난 그게 너무 웃겨가지고.
그냥 오늘 되게 웃겼어. 애들이 다 웃겼고.
아니 그냥 뭔가 웃긴 일들이 너무 많았어.
그리고 그 동물옷 입었을 때
서로 안 보고 있어.
아, 아 다 각자의 그 각자의.
그래도 우리는 좀 낮았다.
서로 전혀 안 나눴어. 동해가 너무 뭐뭐 하지 않았어. 내가 동해가 뭘 했어?
<laughs> 규현이 뭐 하지 않았어? 규현이가 뭘 했는데?
그리고 나는 정수 나올 때 정수 보고 이 보고 약간 이렇게 했어.
아니 계속 날 봐. 아니 근데 너무 애가 너무 예쁘게 웃었어.
머리가 똑같아?
아니 그래서 내가 그 생각했지.
아,
오늘 둘은 좋았겠다.
아 좋은 정도를 넘어서서.
아니
야 진짜 동해 개 귀엽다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갑자기 동해? 규현이 봤어?
<laughs>
규현이가 계속 뭐 펭귄을 따라했다는 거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니 걸을 걸을 때조차 펭귄이 비행해서 걸었다니까.
그때 그 파파 때 완전 열심히 춤췄잖아.
언제? 언제?
아니 파자마 파티 할 때 정수가 온몸을 불사르고 춤을 췄었어.
아 그래서 그래서 시원이랑 혁재랑 막 애들 다 구경하고 있어.
어, 막 웃고 막 혹시 같은 공연 본 거 맞으시죠?
나도
규현이 솔로콘 갔다 오셨나?
어 그런 거 아니야? 혹시 리스타트?
전 미안해 기억이 없어요.
근데 일단 그
또 재밌는 포인트가 또 뭐였지?
잔망을 엄청 부리지 않았어?
맞아.
그 우리들의 사랑에서도 갑자기 윙크한 거 봤지? 당연히 봤겠지만.
당연히 당연히. 아니 진짜 근데 생각보다 너무 가깝고
응. 아 이게 작았어. 작아.
응 공연장이 좋았어.
어.
여자 화장실 너무 많은 거야.
아 맞아 양쪽으로 맞아.
아, 맞아.
난 그것도 좋았어. 화장실 이 엘이디로 이렇게 켜져 있어서 구분하기가 되게
맞아, 맞아. 어, 멀리서도 보이더라.
맞아, 맞아.
그리고 나는 어쨌든 슬로건을 갖게 돼서 좋아. 우리는 한국 게 없었잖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아쉬워. 아 그러니까 내가 언니한테도 아쉽다고 하고.
아 그래서 우리 영상 보여줄까?
그래 소리 들어봐 소리 들어봐.
어떤 몰골인지 모르겠네.
너무 웃긴 게 나는 부르다가 수치스러워가지고 몇 번 몇 번 안 불렀거든?
울트라
근데 혼자 진짜 쩌렁쩌렁하게.
이거 찍은 게 웃기다.
우리도 찍었잖아.
이거 우리 목소리잖아. 나중에 화가 난다고 이제.
갇혔어. 제발요. 제발요. 아!
약속해요 모든 것을 그대라고 믿을게요. 그대라고 믿을게요.
이게 나는 부르다가 수치스러워가지고 몇 번, 몇 번 안 불렀거든?
나 조금만 더 그대 품에 하고 사랑해요 그대 마음을 나 언제까지나 기억해.